지난 이야기, 마트에서 벌어진 비극의 살인사건. 수염탐정은 사고로 냉동창고에 갇힌다. 하지만 결정적인 증거를 찾아내서 범인을 밝혀내고 만다. 사건이 나를 부르는군. 어서오세요. 오늘의 수염탐정 사무소! 야, 오늘도 역시 반가워요 여러분들. 날씨는 여전히 맑고. 자, 그러면은 오늘의 사례금을 확인해 볼까요? 어디 보자. 사례금은 총 3만 조회수로 사례금은 30달러를 얻었습니다. 오호! 야, 이러다 금방 부자 되는 거 아닐까 몰라. 어? 좋아요. 그러면은 이제 여세를 몰아서 오늘의 사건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오늘의 사건, 참고 이미지만 봐서는 일단 오늘도 살인사건이구만. 이 동네는 이렇게 피바람 이렇게 불어. <laughs> 요리사인가요? 일단 사건 일지를 좀 읽어봅시다. 어디 보자. 2020년 2월 28일 오후 2시 상가의 한 식당. 요리사를 죽인 범인을 찾아주세요. 용의자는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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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입니다. 범인은 단 한 명입니다. 아니, 용의자가 물음표 물음표라면은 몇 명인지 알 수 없다는 건데 이래가지고 어떻게 추리를 하지? 이번 사건 뭔가 어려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하지만 나 수염 탐정에게 불가능이란 없다. 그럼 출출출출 출발! 요! 그리고 또 우리가 또 가장 기대해야 될 부분이 탐정카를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탐카. 오늘 탐카 뭐야? 어디 보자. 어? 그냥 타? 뭘 그냥 타! 아니 잠깐만. 근데 이거 가격이 30달러. 아, 내 천재산이에요. 이거 사야 되니 이거 어떡하지? 아, 그냥 사야겠지. 일단 그냥 살게요. 오, 나왔다 나왔다. 이게 바로 오늘의 탐카예요, 탐카. 자, 그럼 소환을 한번 하러 가봅시다. 어디 보자. 요쯤에다 소환하면 될란나? 여기 와가지고 여기다가 이쯤. 좋아. 오, 보자. 어디 한번 보자. 야, 자동차 보소 이거. 우와, 내비게이션도 있고 말이죠. 최첨단인데 어디 보자. 저번에 봤던 그 자동차보다는 훨씬 더 간지나네. 좋아. 오, 앞에 범퍼 예쁘고요. 예뻐. 그 다음에 옆에 한번 볼까? 뭐 캠핑카야? 일단은 사륜 자동차인 것 같은데 어디 여행 가기도 좋고 지금 내부 한번 구경해 봅시다. 내부. 오, 뒷좌석이 많이 좁아요. 별론데 이거? 아, 여기 뒤에 오, 수염 탐정에 맞게 여행 가방이랑 뭐 수염 그 탐정 배낭도 있고요. 자, 그러면은 수염 탐정 본격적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뿌뿌뿌뿌뿌 달달달달달달달달 달달달달달. 야야야, 어디가 사고 난다, 사고.
디디디디. 자, 아, 돌지마, 돌지마, 돌지마. 좋아요. 돌지마, 돌지마. 아, 어디 가는 거야? 운전 미숙으로 잡혀가겠네 이거. 미숙씨, 그만합시다. 아, 됐어. 바닥에 뭐 아이스박 깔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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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여우곡절 끝에 드디어 출발합니다. 출발! 뿌앙! 우후! 우와! 오, 아, 다 왔다. 일단 내려, 일단 내려. 오, 여기가 그 식당인가? 근데 생각보다 삐까번쩍하고 괜찮은데 일단 들어가 보자고요. 근데 이 정도 식당이면 엄청난 요리사 아니야 이거? 와, 오늘의 용의자분들 여기 세 분 다 모여 계셨군요. 당신들이 용의자들이죠? 다 알고 왔어요. 뭐야 저 바보는. <laughs> 그 다음에 요분이 재료 배달원이시죠? 재료 배달원. 그리고 요분이 단골 손님. 아, 근데 불만이 왜 이렇게 많아 보이지? <laughs> 자, 당신들은 좀 이따가 저랑 개인적으로 면담을 하셔야 되니까 그 오후 시간 빼놓으시길 바랄게요. 예, 그럼 저는 사건 현장 먼저 보러 가겠습니다. 어디 보자. 여기가 사건 현장이구만. 네, 오늘도 수고하십니다, 경찰 여러분들. 예, 별 말씀을요. 아이, 별 말씀이라뇨. 항상 수고해주시니까 감사하죠. 아니, 잠깐만. 근데 이분은 누구?
안녕하세요. 지는요 충청도의 탐정이란게요.
근데 충청도의 탐정이 여길 왜 오셨죠?
그게 말이요요. 위에서 사건을 도와주라 그러던디요.
그러시구나. 일단 알겠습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일단 그 사건 현장을 둘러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건 현장. 오, 여기가 사건 현장인가. 오, 음식들이 맛있게 차려져 있네. 아, 근데 피해자는 어디 있지? <gasps> 야, 뭐야 피해자 이거! 피가 머리에서 나는 걸 보니까 머리를 다친 건가? 미끄러져서 넘어진 거 아니야 이거? 깜짝 놀랐잖아요 아저씨. 좋아, 그러면은 증거를 한번 찾아볼까? 어디 보자. 어, 뭐야? 저 총알 아니야 총알! 그러면은 이 사람은 총에 맞은 건가? 그것도 한국에서! 아니 어떻게 한국에서 총을 맞지? 이거 한국에서 총을 쓸 수가 없는데 이거. 일단은 이 결정적인 증거품을 가지고 있어야겠어요. 그리고 좀 더 명확한 증거품이 나올지도 모르니까 한번 잘 찾아보자고요. 잠깐만, 이거는 썰다만 당근인가 이거? 요리사는 분명히 이 당근을 썰다가 죽은 거구만. 그리고 이 창문 깨져 있단 말이야. 아주 의심스러워 이거. 내가 볼 때는 이 창문을 통해서 총을 쏜 것 같아. 총을 쐈다. 근데 용의자들 중에서 총을 쏠 만한 인물이 있나? 범죄자도 아니고 이거 칼도 있고요. 이거 조리도구도 있고. 여기 보자. 식칼 세트. 그 다음 거는 오래된 쿠키. 아, 이거 먹으면은 또 병 걸리겠다 이거. 그리고 애플파이. 아유, 맛있게 생겼는데. 요리 되게 잘하셨네요. 아, 이게 그 다음에 또 이거 별게 또 없는 것 같아요. 오, 식어버린 스프라. 식어버린 스프. 그리고 이건 딱딱한 바게트. 아니 잠깐만, 딱딱한 바게트?
여러분들 혹시 알고 계십니까? 딱딱한 바게트로 머리를 맞으면은 아플 수도 있다는 거 모두가 알고 계시는 사실이죠. 아, 예, 그냥 그렇다고요. 예. 그렇다면은 뭐가 문제인가? 도대체 이 사건 현장에선 어떤 일이 벌어진 거지? 생각하자, 생각하자. 아니! 뭐야! 평소 같으면 이쯤에서 회상이 돼야 되는데 전혀 내 상상력으로 범죄 현장을 상상할 수가 없잖아! 이거 어떻게 된 일이지 이게? 바로 용의자들을 만나봐야겠어요. 평소 요리사님과 가장 가깝게 지냈던 당신, 그를 왜 죽였죠?
왜? 아, 여기 신기하다.
대답을 피하지 마세요, 강동원씨!
네, 아, 제가 강동원이에요. 잘생겼죠?
아, 저기요, 강동원. 이름이 왜 강동원인 거야, 이 젠장!
우리 엄마가 지어줬어요. 에, 아, 신난다.
아니, 지금 그걸 물어본 게... 아, 그래, 이 사람은 너무 바보라서 살인을 저지를 수 없어. 잉! 아, 이 사람 범인이 아니야. 그래, 이 사람 범인이 아니야. 그 다음 사람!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건 당일 낮에 어디에 계셨죠?
네, 저는 식당으로 배달을 오고 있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은 혹시 평소에 요리사님과 사이가 나빠 보였던 사람 있었나요?
아니요, 딱히 없었습니다. 가끔 제자라는 사람이 손님 음식을 뺏어 먹은 것 빼고는 없었어요.
아니, 그렇단 말. 아니, 잠깐만요. 제자요? 아니, 그 제자 또 문제야.
자, 불렀나요?
안 불렀어요. 아, 문 닫아, 문 닫아. <laughs> 아, 그 실례가 많았네요. 아, 그러면은 도대체 누가 범인이란 말이지? 알 수가 없단 말이야, 이거. 여러분들은 범인을 아시겠나요? 아, 이제 진짜 마지막 사람인데. 아, 잠깐만. 이 사람이 범인이다. 이 사람이 범인이야. 당신이 범인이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니, 보아하니 딱 관상이 범인상이구만. 뭘.
제가 놈을 범인을 봤습니다.
아니, 정말요? 그게 누구죠?
범인을 본 건 아닌데 갑자기 유리가 깨지더니
깨지더니
요리사님이 쓰러졌습니다.
아이, 그거 저도 아는 사실이잖아요.
아니죠. 눈에 안 보이는 거리에서 총을 쐈다 이거죠.
아, 잠깐만. 그러면은 내 손에 들려있는 이 총알은 저격 총알. 증언 감사합니다. 결정적인 증언이 되었어요. 나중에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렇다면 도대체 누가 저격을 했단 말이지? 그것도 한국에서는 총을 쏠 수 없는데 말이지. 한국에서 총을 쏠 수 있는 사람, 국가에 관련된 사람인가? 아니야, 국가에 관련된 사람이 평범한 요리사를 죽일 리가 없잖아. 그렇다면 범죄 조직! 그래, 사건 현장에 있던 또 다른 한 사람, 그 충청도 탐정! 그 탐정 돌아가야 돼! 돌아가야 된다고 범인을 알았어! 동작 그만! 당신이 범인이지! 당신이 범인인 거지! 어? 그렇지 않고서야 이 사건 현장에서 이 피해자를 보고 있을 리가 없어!
용케 알아냈군. 뭐 조직의 임무를 마쳤으니 된 건가?
되긴 뭐가 돼! 당신은 어디에 누구지?
벽에 붙은 그거 보이나?
벽? 벽 어디 벽? 어? 우와!
이거는 폭탄! 이거 뭐 어떡하려고 그래 너 도대체?
같이 죽는 거다, 수염탐정!
뭐라고? 침착하게 생겨가지고 왜 이래 이 친구. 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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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나부터 탈출. 일단 나부터 살아야 돼. 도망가 도망가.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냐고. 또 제발. 어떻게 된 거지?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사건 현장이 훼손되다니. 그 범인이 어디 사라졌다. 같이 터져버린 건가 이거? 아이고 결말이 왜 이렇게 잔인해 이거. 미치겠네. 사건을 해결하고 범인까지 잡았지만 범인이 죽어버렸네. 아무튼 씁쓸하지만 사건은 해결했네. 아, 근데 말이에요, 과연 범인이 말한 그 조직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자, 그럼 수많은 미스테리 사건을 해결하는 수염 탐정, 여러분들의 의뢰를 항상 기다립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이것도 보실래요?